바랍니다. 나와 우리에게 교회란 15번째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이 한 그림판에서 있어야 됩니다. 자기 자식이었습니까? 죄로 죽었습니까? 아니, 죽은 이 영적으로 하나님과 죽어버린 상황, 관계가 없는 삶, 이 세상에 살고 있었습니까? 통치자가 마귀고 바로 지옥 앞에 있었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건 지옥과 천국의 안에 있었는데 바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영적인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를 환히 들춰버렸다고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 그리고 하나님의 대적자 마귀, 그리고 지옥을 보여버렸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게 되었고 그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부활을 통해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유일무이하게 살아나신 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존재하심을, 그리고 예수님이 영원히 살아계심을, 하나 창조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의 영 진령이 모여서 나에게 예수를 믿게 하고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다는 거, 내 주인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죄에서 의로 바뀌어버렸고, 죄인에서 의인으로, 심판에서 구원으로, 죽음의 생명으로 바뀌어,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완전히 돌아서는, 지옥의 천국으로 완전히 바꿔진 이런 복된 삶이 이 땅에서 이루어져 버렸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져 버린 겁니다. 매일매일 부활이 경험되어지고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나서 이제 예수만 주인 되는 이 복된 삶이 이 그림에 다 있습니다. 그러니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출발이 돼야지 교회가 출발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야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출발입니다. 믿음의 출발은 하나님 나라의 출발이고 교회의 출발이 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십자가를 통해서만 믿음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도 요한복음 3장 3절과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누구든지 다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오늘도 목 없는 미녀, 여러분 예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다 죽은 겁니다. 죽은 거예요. 예수님이 머리 되고 주인 된 교회, 나의 주인이 교회의 주인이죠. 교회의 주인이 나의 주인이고 나의 머리가 예수, 교회의 머리가 예수. 예수님과 붙어있지 않는다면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착각 속에 살지 말아야 봐요. 예수님과 아버지와 아들 예수에 붙어있는 상황과 우리가 똑같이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있지 않으면 예수님, 나는 아버지 때문에 산다. 그럼 우리는 예수 때문에 산다. 붙어 있어야지. 근데 예수 때문에 내 일들이 잘 되고 있어. 내가 원하는 것 물어봐야죠. 이게 진짜인지. 세상에도 자기 일들 잘하고 있는데 항상 예수보다는 자기 일이 우선이에요. 불안해서. 그게 문제라고 생각. 하나님 나라에 보고 들어갔는데 이상해 분주해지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들이 칭찬합니까? 뭐라고 칭찬하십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예수를 믿으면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고 교회는 예배 신부이고 또 부부를 알고 부부의 관계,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있는 이 교회다. 그래서 여기서 교회에서 알아야지만, 교회를 알아야지만, 교회를 안다는 건 예수를 안다는 겁니다. 예수를 알지 않고서는 전혀 교회를 모릅니다. 예수를 모르고 교회를 알려면 조직이나 알고 이 사람이 어떻고 저를 평가나 하고 그들에게 어떠한 도움을 줄 것인지, 어떻게 함께 살아줄 것인가나 나에게 어떻게 불편하게 하지 않는지, 이게 나는 이것만 하면 도움을 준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교회를 모르는 것, 다시 한번 예수를 모르는 거라는. 나는 예수를 모르고 사회봉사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당연히 부모와 자녀를 모르죠. 하나님의 계획을 모르니까 우리 앞에 기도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교회의 주인이고 머리가 되고 내 몸의 머리, 교회의 머리, 예수의 바로 지체들, 이 교회다. 이것 하나하나 예수를 알게 됨으로 아는 겁니다. 성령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배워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의 동생이고 예수님의 친구이고 예수님의 제자이다. 바로 이게 하나님의 가족이고 영적인 가족이고 이게 교회다. 영원히 함께하는 가족이다. 육신의 가족은 영원히 함께하는 가족도 있고 영원히 함께할 수 없는 가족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끝나는 가족이. 그러니까 이 땅에서 끝나는 가족이기 때문에 뒤집어보면 얼마나 이용을 많이 하는지 몰라. 빨리 먹고 버려야 되는 거야. 짧잖아, 시간이. 이용해 먹을 시간이 짧으니까 많이 이용해 먹는 거예요. 엄청 이용해 먹는 거죠. 왜? 내 맘에 들어달라고. 안 되면 화가 나고 짜증 내고, 나 너랑 못 살아. 헤어져. 나 너랑 있기 싫어. 난 네가 불편해. 왜? 이용 가치가 없으니까. 나에게 혜택이 없어. 내 이익을 챙겨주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원한 생명을 가진, 영원한 생명이 있는 사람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교회를 알고, 예수를 알고 교회를 알고. 당연히 또 그러면은 뭐예요? 집에서 그러고 있는데 교회는 그렇게 안 그러겠어요? 당연히. 처음에는 집이 힘드니까 교회를 선택합니다. 막 좀 좋으니까 교회에서 웃고 편하고 좀 해주고 위로받고. 근데 교회를 아는 거예요. 예수를 모르니 교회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예요? 이제 조금 편해지잖아요? 그러면 교회도 싫어요. 집이 좀 편하잖아요? 그러면 집을 선택해요. 가족을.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삶이다라는 것이 교회를 모른다라는 삶을 금방 들춰내는 거예요. 근데 본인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왜? 내 범죄가 들춰나니까. 하나님께 주신 소망, 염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주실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갈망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예수 중심으로 알게 하시고 꼭 실현시켜 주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갈망인데 성령이 그 갈망을 이루시려고 내 몸, 내 거짓들을 들춰주실 때 내가 예수님과 관계에서 피 속에 있어야지 그 진짜가 하나님 염원이 되는데 하나님 주신 염원을 또 내 목표로 바꿔버려가지고 내 자아 실현인 것처럼 착각 속에 실망하게 된단 말이에요. 물어봐야죠. 이게 하나님이 주신 기쁨입니까? 이게 염원하게 하시고 알게 갈망하게 하고 뜨겁게 하고 심장이 뛰게 하는 것이 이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까? 성령이 알려주셔서 예수 피 속에서 의를 이루시려면은 죄가 들춰져야지 의가 이루어지겠죠. 왜? 우리는 항상 죄의 형체 그대로 모습으로 있으니까. 그래서 자아 실현이 아닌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걸 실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라면 하고 멈추라 멈춰라 했지. 안 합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끝까지 합니다. 자아 실현이죠. 이건 하나님의 실현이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좋습니다. 나 잘했죠. 완성했습니다. 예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모임에서 아무런 것도 나누지 못합니다. 왜? 예수 없는 상관이 있어요. 죄도 고백을 못합니다. 왜? 창피하고 수치감이. 자기 자신이 얼마나 불쌍해 긍휼하게 내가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고 하나님을 방해했고 내가 지체들을 내 육신의 가족들을 얼마나 이용해 먹었는지 얼마나 배신하고 얼마나 거절하고 얼마나 미워하고 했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감추려고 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안에서 전 인격을 활동하십니다. 안에서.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꼭 알려주시고 염원하고 소망하고 갈망하고 열정을 갖게 하시고 뜨겁게 하시고 전부가 되게 해주십니다. 전부. 일부가 아니라 전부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그걸 실현해 주십니다. 그럴 때 뭐요? 열망과 소망과 내 범죄함들이 들춰진다고. 동시에. 이건 우리가 이룰 수 없는 겁니다. 자아실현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실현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실현인 거예요. 지난주에 사랑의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요한 1서를 오늘도 간추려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이 사실에 있으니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자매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드러났으니 그 곧 하나님이 자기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로 말미암아 살게 해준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람은 자기도 그리스도의 사신같이 마땅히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자녀된 여러분, 우리는 말과 혀로 사랑하지 말고 행동과 진실함으로 사랑합시다. 여러분, 예수님은 목숨을 걸으셨습니까? 오늘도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열매를 맺어주십니다. 사랑. 그 사랑은 뭐요? 목숨을 버는 사랑. 목숨을 거는 사랑. 목숨을 다, 전부를 다 거는 사랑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열매가 성령 열매입니다. 그래야 사랑해야 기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전혀 안 기쁩니다. 그냥 좋고 그냥 흥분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자, 지체들을 향해서 이제 보였습니까? 지체들이 목숨 걸고 사랑할 대상인지, 말과 혀로 아니라 진실함과 행동함으로. 진짜이십니까? 사랑의 대상 맞습니까? 자, 교회를 알아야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부모가, 내 자녀가 어떤 대상인지를 알게 됩니다. 이용해 먹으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에 동참한 하나님 일꾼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일꾼을 동역자로 서로 동역하는 거고 서로 함께 이루는 겁니다. 이 일은 항상 하나님 일은 본질에서 찾아야 됩니다. 그 본질은 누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항상 본질에 출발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우리가 뭐 점심을 먹고 이게 하나님 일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오늘은 금식하라 그러면은. 근데 먹고 끝나요. 여러분, 예수님을 기념하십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예수를 뜯어먹고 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것을 밥 먹을 때 생각하냔 말, 기념하냔 말이죠. 안 하잖아요.
무슨 하나님 일이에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본질이 벗어나 버렸어요. 하나님의 가족이고 동생, 자녀, 제자, 지체, 동역자 다 출발이 예수 그리스도여야 됩니다. 동역자 곧 일꾼은 돈을 주고 고용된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돈 받고 일하는 사람 아니고 돈 주고 고용한 사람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일을 내 스스로 만들어내서 내가 세상에 갖고 있는 개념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그 바탕 위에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 일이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동역자라는 시네르고스라는 헬라어 단어가 있습니다. 협력하여 함께 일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일꾼, 동료, 협력자 뭐 이런 거를 나라에서는 동역자다 이렇게 같이 힘써서 일하는 사람이다. 동역자는 사랑의 대상입니다. 사랑의 최우선이고 전부입니다. 동역자라는 표현들이 나오는 성경 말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를 같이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내 목숨을 구해준 사람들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이방 사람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함께 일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 그럼 목숨을 건다는 것은 세상 사람도 다른 자기 우리 대한독립을 위해서 국가를 목숨을 겁니다. 이런 수준의 목숨이야. 영원한 목숨, 영원한 생명. 예수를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세상에서는 얻을 게 없습니다. 세상에서는 얻을 게 없습니다. 내가 죽고 나면은 나라를 지켜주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죽고 나면은 누가 사는 것도 아닙니다. 역할이 있습니다. 역할. 한번 봐봅시다. 고린도전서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렇다면 아볼로는 무엇이고 바울은 무엇입니까? 아볼로와 나는 여러분을 믿게 한 일꾼들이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맡겨주신 대로 일하였을 뿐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심는 사람이나 물 주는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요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네. 동역자입니다. 함께하는 일꾼입니다. 근데 역할이 있습니다. 복음을 나는 전했고 아볼로나에서 물을 주어서 잘 자라게 했습니다. 물을 주는 사람 같이. 그리고 자라게 하시는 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고. 심는 사람이나 물을 주는 사람이나 아무런 우리는 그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자라게 사실 뿐입니다라는 거예요. 나는 아버지 걸 보고 예수님이 알려주셔서 예수님이 하라는 것을 하실 뿐이지 우리가 어떻게 한 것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했어. 내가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했어. 내가 너를 위해서 이렇게 했어. 이건 교만이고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하나님의 열정을 가지고 자기 걸로 바꿔버린 사람이. 고린도 교회는 이런 일들이 나는. 그래서 어린아이 같다. 이유식도 못 먹는 사람 같다. 젖만 먹였다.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 지금도 똑같다. 이유는 뭐예요? 싸우고 다투고 네 편이 내 편이 하고 있고 싫어 좋아하고 있으니까. 자, 나는 싫어 너는 싫어 이런 거 뭐예요? 아직 유아식도 못 먹고 있는 거예요. 그냥. 단단한 음식은 입에 댈 수도 없어. 사랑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단단한 음식을 뭘 하고면서 뭐 열심히 일하고, 예. 대통령도 열심히 일해서 대통령 된잖아요. 사기를 치든지 전과를 갖든지 남을 이용해 권력을 이용하든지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 열심을 갖고 뭐요? 열심은 하나님 나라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도구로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 버려질 수는 있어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고린도후서는 같이 읽어 시작. 디도로 말하면 그는 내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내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간 우리 형제들도 말하면 그들은 여러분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예. 동료요 동역자다. 심부름꾼이다. 예. 목숨을 같이 함께하는, 예수님 목숨 걸고 사랑하고 서로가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는 사람이 고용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집을 짓다가 다 고용에 사용해요. 교회도 조직을 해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다 들어와서 조직을 해서 고용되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 건 하나님 일이 아닙니다. 교회가 아니고요. 빌립보서 2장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 형제요 동역자요 전우요 여러분의 사신이요 내가 쓸 것을 공급한 일꾼인 에바프로디도를 여러분에게 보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받아서 풍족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보내준 것을 에바브로디도로부터 받아서 풍족합니다. 이 에바브로디도 함께 동역하며 사랑하는 이 사람, 목숨을 걸고 같이 바울과 함께 목숨을 걸고 사는 바울의 사역을 지지해주고 도와주고 하는 사람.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 보내서 이 사람이 갔다 오면서 바울이 감옥에 있는데 연금당했는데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받아갖고 왔습니다. 빌립보 4장 1장 1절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고 사모하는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인 사랑하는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 안에 굳건히 서 계십시오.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게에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렇습니다. 나의 진정한 동지여, 그대에게도 부탁합니다. 이 여인들을 도와주십시오. 이 여인들은 글레멘드와 그 밖에 나의 동역자들과 더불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애쓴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들을 도와줘라. 순두게 권면한 교회 지도자였습니다. 근데 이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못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가 적인 아비.
예수님 관계없으면. 골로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받은 사람들로서는 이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유대인들, 할례받은 사람들, 자칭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또 개종한 사람들, 이 사람들 중에서 몇 사람 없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함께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 교회입니다. 빌레몬서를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감옥에 갇힌 나 바울과 형제 디모데가 우리의 형 사랑하는 동역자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의 전우인 아킵보와 그대의 집에 모이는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문안합니다. 지금 밑에 있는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그 다음에 데마, 누가는 함께 지금 로마의 가택연금에서 있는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에게 합니다. 동역자다. 우리 빌레몬서 할 때 이 빌레몬에 있는 이 교회에 가보지 않고 다 만나서 이 복음을 전하고 아마 했을 건데 정확히 알지 못. 그렇지만 이 집에 교회가 모이고 있습니다. 동역자다. 그래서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이 오네시모를 지금 내가 이 연금도 간다면서 복음을 듣고만 바로 근데 네 종이들아 부탁한다. 네. 너도 나에게 은혜를 입었으니까 좀 그걸 기억하고 해주라. 동역자다. 네가 나에게 또한 목숨을 걸어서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다. 난 알고 있다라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전체에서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각 지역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교회에서 동역자들입니다. 동역자가 있는 겁니다. 전체 지역교회와 연결되어서 동역자가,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가 있고 지역교회 동역자가 있습니다. 우리도 선교사님 혹은 동역자로 선교회 그냥 아이고 동역자 목숨을 걸고 사랑할 수 있는 지역교회에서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이런 동역자가 돼요. 그러려면 분명한 교회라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의 동생이, 하나님의 가족이, 지체가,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의 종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 이런 지역교회와 하나님 나라에서는 유기적인 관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방의 모임에서 유기적인 관계가 있지만 활발하지 못하고 있으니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의 역할, 복음을 전문적으로 전하고 교회를 서는 역할, 사도, 예언자, 전도자, 목자, 목사 뭐 이런 또 가르치는 역할, 교사, 예.
이 동역자 역할들은 다 서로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동역자들을 전문적으로 복음을 더 전하고 가르치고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내 직업에 내 수입 돈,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재산들을 그들에게 제공하죠. 목숨을 걸고 사랑하고 성령에 의해서 성령님이 지시하는 대로, 그리고 함께 한 자리 함께 머물러주고 또 떠날 때도 있고 성령에 의해서. 질문, 나에게 하나님의 동역자란 질문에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질문 있으면 성령 하나님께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주암교회의 몸과 지체와 가족과 제자로서 함께 동역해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 질문함, 당신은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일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고 동참하고 있는가? 동역의 기준 오직 예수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오직 예수입니다. 인생의 목표가 부활과 십자가입니다. 이래야 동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삯꾼이 안 되고 일꾼이 안 되고 돈 고용된 사람이 안 되는 겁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를 질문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알아야 교회를 압니다. 교회를 알고 싶으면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주인, 머리, 가족, 자녀, 동생, 제자, 종, 동역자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라는 거죠. 가족은 항상 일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나와 우리에게 교회란, 오늘 동역자란 똑같이 지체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자녀로서 예수님 목숨 걸고 사랑하는 대상, 하나님의 일에 직접 동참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걸어야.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체들 안에서 먼저 목숨을 걸어야지. 그러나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선교에 목숨을 걸어서 제 교회 지체들과는 별로 상관없습니다. 이건 뻥입니다. 우리는 자기 가정은 내팽개치고 가서 사회봉사하는 사람 많습니다. 거짓말. 여기에 시름을 다른 데 가서 내 욕구를 충족한 것뿐이죠. 이런 거짓말하지만 교회가 교회를 알고 교회의 지체들의 목숨을 건 사랑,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고 그래야지 지역교회들 하나님 나라에서 연결돼서 진짜가 돼가는 겁니다. 그런 우리 교회 되길 축복합니다.